네, 생활시장 앞에 왔습니다. 양재꽃시장이에요. 프리샘과 시장에서 만나요. <laughs> 컨텐츠를 위해서 시장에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하는 건데 우리 선생님들 이번 달에 4분 오시거든요. 어떤 분들이 오실지 미리 통화는 했지만 우리가 뭘 사야 될까, 어떻게 사야 될까 이런 거 계속 고민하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것 같고요. 토요일이라 꽃들이 많이 빠져 있어요. 꽃이 많이 나가 있습니다. 한번 꽃도 둘러볼게요. 예, 여긴 보니까 국화하고 소국 이런 거 위주로 많네요. 소철도 있고.
이런 거는 가격이 좀 되나요?
소철이요? 싸요. 3,000원.
그래요.
귀엽다.
고개를 이렇게 금방 숙이는 그런 올라가.
아, 올려요. 물올림을 하면 다시 올려요. 애들이 조금. 화형이 비슷한 걸로 매칭을 해주든지 색깔로 좀 부드럽게 같이 가주든지 요것도 괜찮죠.
음.
네, 그런 거. 색깔이 완전 똑같죠. 그러니까 얼굴이 작은 거, 큰 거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해줘도 되고 색깔을 똑같이 하려면 아니면 조금 중화시켜주고 싶어.
네.
너무 진해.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이게 이렇게.
근데 약간 보색 느낌을 주고 싶어.
네, 그러면 붉은
그럴 때는 이제 붉은색이나 이런 파란색 넣으시는 거죠.
이렇게 라인 소재, 뭐 주소재, 부소재, 뭐 이거를 하는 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 거기서 얘기하지만 모양을 보여줄 건지 색깔을 보여줄 건지를 정하면 그걸 조금 결정하기가 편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모양을 먼저 정한 거잖아요.
그죠?
생각해보면 그쵸?
이렇게 했는데 막상 지금 샀을 때 제가 생각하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몽글몽글한 느낌을 원하셨는데 <laughs> 처음에는
<laughs> 이렇게 다르게.
그래서 그게 조금 내가 생각하는 그 모양이나 아니면 그런 디자인이 좀 구체적이게 자꾸 스케치를 하셔야 돼요.
네.
동그랗게 할 거냐. 그러니까 몽글몽글하다는 느낌은 꽃이 가지고 있는 텍스처로 몽글몽글한 걸 표현할 건지, 전체적인 형태가 동그란데 이렇게 약간 미스티한 느낌이어도 괜찮은 건지 그걸 정하시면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여름꽃은 조금 비비드하게 좀 밝아요, 꽃들이. 물론 가을 되면 또 다양한 색깔이 나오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여름에는 조금 꽃의 수명이 그렇게 막 길지 않기 때문에 단단하고 대가 좋은 비싼 것들을 사시는 게 좋아요, 지금은. 오늘이랑 내일만 잠깐 쓰고 치울 거면은 상관없는데 주말에 쓰시고 한 수요일까지는 꽃을 보고 싶으니까 그냥 좋은 꽃을 보시는 게 더 좋죠. 교육 많이 본 사람이 탁 집어서 말을 잘할 수가 있어요. <laughs> 알죠? 아니면 저처럼 아까 그냥 단골집에 가가지고 있어요, 없어요 물어보고 오늘은 그거 안 나왔어 하면 빨리 다른 소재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어프로치하기 좋은 가격대로 조금 추천을 받든지 그렇게. 왜냐면 무조건 예쁘고 화려한 꽃은 비싸. 내가 그래도 좋은 수명을 가지고 있고 컨디션이 좋은 애들을 고르는 눈을 키우시되 저렴한 거는 또 저렴한 거대로 이유가 있으니까 좋은 것들을 가지고 가는 그런 스킬을 늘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또 우리 선물하는 거라면 또 특히 또 신경 쓰이실 거고. 안 사셨지만 제가 메모한 걸 좀 보고 싶어요. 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셨어.
아니, 아니에요. 그냥 이거 아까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거.
특징도 이렇게 막 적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할 거를.
구상하셨어요.
네.
<laughs>
어떠셨어요? 좀 이렇게 듣고 나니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 엄청 도움됐어요, 정말.
아, 다행이에요.
여기 저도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데 막막하거든요, 와서 보면은. 뭐 하나도 모르겠고, 그냥 선생님 만나가지고 소재집도 가서 보고, 처음 본 것도 되게 많았고, 소재, 네, 너무 좋았었어요.
아, 처음 보는 꽃, 아, 소재. 네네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우리 선생님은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꽃을 오늘은 좀 쉽게 골랐다. <laughs> 선생님이 골라주셔서.
<laughs> 혼자 지금 2시간 돌아다니셨어야 되는데.
그렇죠. 저도 2시간 걸어 다녀야 되는데, 그리고 한 번 더 느낀 건 진짜 선을 못 잡는다.
<laughs> 아.
아, 색깔이 이게 저한테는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형태 골격을 잡는 게 나한테 좀 필요한 부분이구나라는 걸 또 한 번 느꼈어요.
골격 잡는 거. 맞아요. 그것만 진짜 아까부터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골격만 잘 잡으셔도 충분할 거예요.
네.
색깔은 계속 바꾸면 돼요.
그렇죠.
네, 그리고 색깔은 계속 훈련되면 조금 더 익숙해질 거예요.
네.
왜냐면 색깔을 보는 그 감각은 서로 달라가지고 내 눈에 엄청 예쁜데 다른 사람은 또 그게 막 감흥을 못 느낄 때도 있고, 나는 그냥 오늘 별론데 하는데 어떤 사람은 아, 선생님 오늘 꽃이 너무, 집사님 오늘 꽃이 너무 좋아, 막 예뻐, 막 이렇게 칭찬하는 사람도 있고, 그건 상관없고.
네.
아무튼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아, 저는 선생님을 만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많이 보면서 이렇게 어떻게 맥추감사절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해마다 너무 예뻐서 어떤 걸 해야 할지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그나마 그 중에서 가장 좀 쉽게 할 수 있고 색감이 눈에 띌 수 있는 걸 선택해서 제가 준비를 해서 왔더니 그러니까 꽃을 고르는데 너무 편하고 또 선생님이 도움을 너무 많이 주시고 또 골격에 대한 그 중요성을 한 번 더 리마인드 해줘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실제로 만나서 선생님이랑 이렇게 시장 조사 투어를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laughs> 도움이 되셨어요?
예, 예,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 네 분의 선생님과 함께 했는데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있으셨고 저도 도움을 드려서 좋았고, 각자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은 서로 다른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 각자의 연약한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부족하지만 또 그것을 또 개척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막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아니에요. <laughs> 뭐 고쳐라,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해라, 막 저렇게 해라, 막 이렇게 혼내키는 시간도 아니고 각자 우리한테 주어진 상황에 맞게 이것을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보는 시간인 것 같아서 저는 좋았고요.
다음 달에는 아직 자리가 3자리 남아 있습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도 오시고 휴가철이라서 그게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원하시는 분들 날짜를 좀 조정하거나 어쨌든 마지막 주 토요일로 약속이 된 거기 때문에 그거는 또 다음 달에 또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생각 못한 것이 있는데 7월 마지막 주에 시장이 휴가일 수도 있어요. 날짜는 제가 다시 한번 또 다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 그리고 꽃일이 잘 정리가 되고 펼쳐지길 또 기도할게요. 고맙습니다.